적 저격수의 조준경 안으로 총알 한 발이 정확히 파고들었고 그의 두개골을 꿰뚫었습니다. 그의 목에 걸린 현상금은 삼만 달러. 베트콩은 그를 하얀 깃털이라 부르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이것은 단 한 발의 총알로 전쟁의 판도를 바꾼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저격수들의 실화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영웅담이 아닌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냉철함과 그들이 감당해야 했던 고뇌의 기록입니다. 그 첫 번째 전설은 아칸소주 출신의 카를로스 해스콕입니다. 십칠 세에 해병대에 입대한 그는 처음엔 군 경찰로 복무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 총이 들려지는 순간 그의 운명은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스물세 살의 나이에 세계 최고 권위의 윔블던컵 사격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괴물이었습니다. 그가 베트남에서 세운 이천오백 야드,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밖에서의 저격 기록은 이후 삼십오 년 동안 그 어떤 인간도 깨지 못할 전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무기는 사격술이 아닌 인내력이었습니다. 그는 먹잇감을 추적하기 위해 며칠이고 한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하얀 깃털의 명성이 높아지자 베트콩은 베트남 전쟁 역사상 최고액인 삼만 달러의 현상금을 그의 목에 걸었습니다. 해스콕은 훗날 이 코브라와의 대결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내가 그보다 단지 몇 초 빨랐을 뿐이다. 하지만 그 역시 이 지옥 같은 전쟁에서 도덕적 고뇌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열두 살에 불과한 베트콩 소년이 무기와 탄약을 운반하는 것을 목격했을 때였죠. 그는 경고 사격을 했지만 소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그의 전설은 뜻밖의 장소에서 막을 내립니다. 그가 탑승한 장갑차가 지뢰를 밟고 폭발했고 그는 불타는 차량에서 동료 일곱 명을 구출하다가 온몸에 끔찍한 화상을 입고 전역했습니다. 카를로스 해스콕이 인내력의 명사수였다면 척 마이니는 속도의 학살자였습니다. 천구백구 년 발렌타인데이, 그는 한밤중 적 소대와 정면으로 마주쳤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는 삼십 초도 안 되는 짧은 순간에 북베트남군 병사 열여섯 명 전원을 오직 헤드샷으로 제거했습니다. 그의 공식 확인 사살은 백삼 명, 추정 사살은 이백십육 명입니다. 이 베트남의 전설들은 수십 년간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저격수라는 단어의 의미는 이 한 남자에 의해 완전히 다시 쓰여집니다. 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 실의 크리스 카일, 이라크 반군들은 그를 라마디의 악마라 불렀습니다. 그의 공식 사살 기록 백육십 명은 미군 역사상 최고 기록입니다. 그의 가장 전설적인 기록은 이천백 야드, 약 일 점 구 킬로미터 밖에서 로켓 발사기를 든 반군을 저격한 것입니다. 총알이 목표물까지 날아가는 데만 삼 초 이상이 걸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거리였죠. 그의 자서전 아메리칸 스나이퍼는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의 영화로도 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은 비극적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삼 년 전장이 아닌 텍사스의 한 사격장에서 자신이 돕고자 했던 피티에스디를 앓던 전직 해병의 총에 맞아 삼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크리스 카일이 라마디의 악마였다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악마들의 결투는 이 차 세계대전, 바로 이 도시에서 벌어졌습니다. 스탈린그라드, 지옥의 폐허 속에서 바실리 자이체프라는 이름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원래 해군의 평범한 사무원이었지만 전쟁이 그를 사냥꾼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위장술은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그는 무너진 건물더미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독일군은 이 유령을 잡기 위해 베를린에서 자국 최고의 저격수 쾨니히 소령을 급파했습니다. 모두가 숨죽인 삼 일간의 저격 대결 끝에 자이체프의 총알이 쾨니히의 조준경을 뚫고 그의 머리를 관통했습니다. 하지만 스탈린그라드의 영웅이 자이체프였다면 소련군 전체의 진짜 영웅은 바로 이 여성이었습니다. 류드밀라 파블리첸코, 별명은 죽음의 숙녀 레이디 데스입니다. 그녀는 사격클럽 출신의 평범한 학생이었지만 천구백사십일 년 독일이 침공하자 간호사 대신 소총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녀의 공식 기록은 삼백구 명, 여기에는 서른여섯 명의 독일군 저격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데사 공방전에서만 백팔십칠 명을 사살한 그녀는 단순한 저격수를 넘어 국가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그녀는 미국을 방문해 루스벨트 대통령을 만났고 나치에 대항할 제이전선 개설을 촉구하는 연설을 했습니다. 류드밀라가 이 차 세계대전의 아이콘이었다면 그보다 앞선 일 차 세계대전의 지옥 같은 참호 속에는 캐나다 원주민의 전설 프랜시스 페가마가보가 있었습니다. 그는 삼백칠십팔 명의 독일군을 사살하고 삼백 명을 포로로 잡은 일 차 대전 최고의 저격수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설들을 단 하나의 이름 아래 무릎 꿇게 만드는 자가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저격수 핀란드의 농부 시모 해위해. 소련군이 그에게 붙인 별명은 단 하나, 하얀 사신, 화이트 데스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무서운 점은 빛을 반사하는 현대식 망원 조준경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오직 총열 위에 강철 조준기만을 사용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소련군이 핀란드를 침공했을 때 그는 완벽한 유령이 되었습니다. 입김을 죽이기 위해 입에 눈을 물고 눈더미 속에 몸을 묻어 완벽한 위장을 했습니다. 소련군은 이 유령을 잡기 위해 포병대의 폭격까지 동원했지만 그는 살아남았습니다. 단 백 일 만에 그가 사살한 소련군은 공식적으로만 오백 명이 넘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삼월 그는 폭발탄에 턱을 맞는 끔찍한 부상을 입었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남아 구육세까지 살았습니다. 소련군은 이 보이지 않는 유령을 잡기 위해 정찰기까지 동원해 그의 예상 위치에 포병대의 융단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숲 전체가 불타고 잿더미로 변했지만 시모 해위해는 그 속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단 백 일 만에 그가 사살한 소련군은 공식 기록으로만 오백 명이 넘습니다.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저격수라는 칭호는 그렇게 피로 쓰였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삼월 그는 마침내 적의 폭발탄에 턱을 맞는 끔찍한 부상을 입었지만 이 하얀 사신은 지옥에서조차 살아 돌아왔습니다. 이들의 경이로운 정확성과 냉철함 뒤에는 열두 살 소년을 쏴야 했던 카를로스 해스콕의 고뇌와 죄의 책을 써야 했던 시모 해위해의 도덕적 딜레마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의 영웅이었지만 동시에 그 전쟁의 가장 깊은 피해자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 저격수 중 당신을 가장 전율하게 만든 단 한 명의 사수는 누구였나요? 하얀 깃털 해스콕일까요? 아니면 하얀 사신 해위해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한 발의 총알이 전쟁을 바꾼 것처럼 도끼 한 자루가 나치 전차를 박살낸 한 요리사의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역사상 가장 기묘한 전투의 기록을 놓치지 마십시오.